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생명 주셔서 이 새벽부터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매일 하루하루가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또 매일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그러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주시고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셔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일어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만나는 사람들 또 만나는 일들마다 우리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 감사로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나라와 또 우리 교회를 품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100여 년 전에 복음을 보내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으니 앞으로도 계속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또 나라를 사랑하는 지혜를 더하셔서 우리나라가 정말 성경적 가치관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목마른 심정으로 우리 성도들 나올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특별히 각자의 삶에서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토해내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릴 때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 대전 중앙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찾아가시고 만나주시고 세밀한 음성과 힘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같이 찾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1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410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말씀 교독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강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요, 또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12장까지 왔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저에게 자녀가 둘이 있습니다. 첫째가 8살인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위기, 그러니까 아이가 알아들었을지 모르겠는데 가장 힘들었을 때를 꼽으라고 하니까 3년 전을 꼽더라고요. 그러니까 5살 때입니다. 왜인지 물어보니까 동생이 태어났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은 자기가 사랑을 잔뜩 받고 살다가 드디어 5살 때 둘째가 태어났죠. 그러면서 엄마와 아빠의 관심이 또 주변 사람들의 관심이 동생에게 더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건 어떻게 하면 이 큰아이 첫째를 잘 회복시킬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저와 그리고 제 아내는 그리고 특별히 주변 사람들이 정말 많이 해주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째 아이의 이름이 미나인데요. 미나야, 그래도 너가 제일 사랑스러워. 미나야, 엄마 아빠는 너를 제일 사랑해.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첫째 아이를 많이 북돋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서 3년이 지났잖아요. 물론 지금도 질투하고 많이 어려워하지만 동생에게 양보해야 할 때, 또 동생이 괴롭힐 때마다 큰아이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괜찮아. 엄마 아빠는 나를 제일 좋아하니까. 괜찮아. 주변 사람들이 나를 제일 사랑스러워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겨내는 것을 보곤 합니다. 그러니까 8살짜리가 그런 걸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죠. 자, 이 이야기로 먼저 오늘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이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설명드렸듯이 이단을 물리치는 성경도 아니고요, 우리의 호기심을 채워주는 성경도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정말로 힘들었던 1세기 후반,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자신이 신이라고 부르면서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을 숭배하게 했던 그 시대 속에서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핍박받고 어떤 사람은 죽어가기도 하고 너무 힘들었던 그 성도와 교회를 향하여서 쓰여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12장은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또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입니다. 정확하게는 교회와 성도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큰아이에게 너가 나에게 어떤 존재야 라고 말해 주었던 것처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교회와 성도에게 토닥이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특별히 요한이 큰 이적을 보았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큰 이적을 보면서 아, 교회와 성도가 이런 존재구나 라며 다시 한번 힘을 얻는 장면입니다. 자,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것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퍽퍽한 시대를 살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이 자리에 나오실 때, 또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마다 아, 내가 성도가, 교회가 이런 존재구나 다시 돌아보면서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말씀 속에서 교회와 성도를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교회와 성도를 향하여 그 1세기 후반 성도들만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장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게 바로 교회와 성도다. 자, 오늘 말씀 1절과 2절이 이렇게 시작하는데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해산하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로마 카톨릭은 이 한 여자를 마리아로 해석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한 여자는 구약에서부터 그리고 신약에 그리고 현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 그리고 교회와 성도 전체를 뜻하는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신실한 공동체, 교회, 성도인 우리예요. 자, 이 여자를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자, 1절을 보시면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자, 이 여자를 어떻게 묘사합니까? 옷은 해로 입었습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리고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요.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습니다. 자, 일부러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요셉, 아버지에게 얼마나 존귀한 아들이었습니까? 그런 것처럼 해로 옷을 입었고 발 아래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쓴 교회와 성도가 얼마나 멋지고 영광스러운 존재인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요, 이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해로 옷을 입었고 너의 발 아래는 달이 있고 12별의 관을 쓸 정도로 존귀한 존재다. 우리는 종종 교회와 성도를 안 좋게 말하는 시대 속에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교회 다니는 성도들조차 교회를 비난하고 성도를 비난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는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야, 진짜 교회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함을 받은 성도는, 그리고 그들이 모인 교회는 진짜 영광스러운 존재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내가 존귀하고 영광스럽게 여기는 게 교회다. 그리고 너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을 들으며 서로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요, 첫 번째와도 연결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보호하고 다스리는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호하고 다스리는 게 교회이며 성도입니다. 자, 이어지는 3절과 4절을 보십시오. 사단, 그러니까 마귀로 상징하는 용이 등장하는데요. 자, 이 용이 첫 번째로 누구를 공격하냐면 여자가 낳은 아이를 공격합니다. 자, 3절과 4절을 보세요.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낳은 아이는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사단과 마귀는 그리스도를 삼키려고 계속해서 공격했죠. 그런데 이어지는 5절을 보십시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사단이 아무리 공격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하시고 하늘 보좌로 올라가셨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누가 남았습니까? 여자가 남았습니다. 여자는 교회와 성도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여자를 계속해서 사단은 공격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 5절과 그 다음 6절이 핵심입니다. 6절을 보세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아멘. 계시록을 읽다 보면 1260일 또는 3년 반, 한때, 두때, 반때라는 이 용어가 자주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근데 이것은 진짜 1260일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다니엘서에서 그대로 가져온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기간에는 계속해서 교회와 성도를 누가 공격합니까? 사단이 공격할 겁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잘 보십시오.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이 기간 동안에 사단이 끊임없이 공격할 거지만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 너무 사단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너무나 거기에 얽매여 살지 맙시다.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 그 보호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두 가지를 바라보며, 아니 평생 이 두 가지를 바라보며 우리가 정말 넉넉히 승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향하여서도 축복합시다. 정말 교회와 성도는 영광스러운 존재야. 하나님이 정말 존귀하다고 여기는 존재야. 그리고 하나님이 그 어떤 사단의 공격에도 우리를 보호하실 거야. 이렇게 힘을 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워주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셨으니 우리가 말씀 듣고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너무나도 힘들고 퍽퍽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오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존귀한 존재다. 정말 영광스러운 존재다. 내가 너를 구원하기 위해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서까지 살려낸 존귀한 존재다. 정말 영광스러운 존재다 라고 하는 음성을 들으며 다시 한번 힘을 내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여전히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사단과 마귀의 세력이 우리를 공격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양육하며 보호하시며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바라보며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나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미래를 준비하며 또 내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마무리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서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눌 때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교회와 나라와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셨으니, 말씀 주셨으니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를 넉넉히 승리하며 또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1260일, 3년 반, 한때, 두때, 반때, 이 숫자에서 보며 알 수 있듯이 그 길이가 그리 길지 않습니다. 하나님, 짧습니다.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마다 두려워 떠는 마음이 아니라 사단의 그 어떤 공격에도 하나님 말씀이면, 말씀 한마디면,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질 수 있다는 그 보호하심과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를 품고 이 시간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 믿는 자들이 빛과 소금으로 살아내므로 성경적 가치관을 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며 사랑하는 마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지금까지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 가장 연약한 그 시점에 하나님이 큰 부흥을 주셨던 것처럼 나라가 어렵다고 거기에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믿는 자들이 더 많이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와 전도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여기에 더 하나 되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아버지 서로 다시 한번 은혜 받고 일어서는 그런 귀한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매주 수요일은 특별히 우리 교회에 주신 다음 세대 모든 자녀들과 교육부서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자녀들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하늘의 지도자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교육부서들을 살려주시사 은혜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육부서를 섬기시는 모든 사역자들과 교사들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삶의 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다음 세대 자녀들과 교육부서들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다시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가 살아나는 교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경적 가치관을 심어주며